먼저 문제풀이를 시작하기 앞서 이 삼 장의 문제풀이는 고혜지 학생의 문제풀이를 참조했습니다. 저는 삼 장 증명의 해설을 맡게 되었습니다. 먼저 일 번 문제부터 살펴보면 일 번에는 루트 a 플러스 b는 루트 a 플러스 루트 b인 실수 a와 실수 b가 존재함을 직접 증명법으로 증명하는 과정에 대해 내는 문제입니다. 루트 a 플러스 b는 루트 a 플러스 루트 b의 양변을 제곱하면 a 플러스 b는 a 플러스 이 루트 ab 플러스 b이다. 양변을 정리하면 루트 에이비는 영이다. 그 후 들어갈 빈칸에 대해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일 번부터 살펴보면 일 번엔 a와 b가 영일 경우에만 주어진 식은 성립하므로 이 식을 만족하는 실수 a와 b는 존재한다 라고 나와 있는데 루트 에이비가 영이 되어야 하므로 에이비가 영이 되어야 하고 이는 a와 b 중 하나만 영이어도 되므로 일 번은 맞지 않습니다. 이 번은 a 또는 b가 영이면 나머지 값에 상관없이 주어진 식은 성립하므로 이 식을 만족하는 실수와 B, A, 실수 a와 b는 존재한다고 나와 있는데 이는 맞는 말입니다. 삼 번 이 식을 만족하는 실수 a, b는, a와 b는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나와 있는데 존재하므로 이 말은 틀리고 사 번에 a와 b가 일일 때 주어진 식은 성립하므로 이 식을 만족하는 실수 a와 b는 존재한다라고 나와 있는데 a와 b가 일이면 루트 에이비도 일이 되므로 루트 에이비는 영이라는 이 식을 만족하지 못하므로 이건 틀려서 일 번 문제의 답은 이 번이 됩니다. 이 번 다음은 두 유리수의 합이 유리수임을 증명하는 과정이다. 빈칸에 들어갈 수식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R과 S를 임의의 유리수라고 하자. 유리수의 정의에 따라 R과 S는 다음과 같다. 괄호 일, B는 영이 아니다. S는 D분의 C, D는 영이 아니다. 여기서 A, B, C, D는 정수. 이를 이용해 R과 S의 합을 구하면 괄호 이이다. 에이디 플러스 비씨는 P, 괄호 삼이라고 하자. P는 정수의 곱과 합으로 표현되어 있으므로 마찬가지로 정수이고 Q는 영이 아닌 두 정수의 곱이므로 영이 아닌 정수이다. 따라서 R 플러스 S는 다음과 같다. 사, 이의 괄호 사가 나오고 Q는 영이 아니다. 여기서 피큐는 정수, 따라서 두 유리수의 합은 유리수이다. 일 번부터 살펴보면 일 번은 B가 영이 아니라는 조건이 붙었고 R은 B분의 A이므로 이는 임의의 유리수에 대한 설명이 맞습니다. R과 R, 아, 뭐, 이 번을 보면 R 플러스 S는 B분의 A 플러스 D분의 C, 이를 통분하면 비디분의 에이디 플러스 비씨이므로 맞습니다. 삼 번은 이 번의 식을 분모 분자로 나누면 비디에는 영이 아닌 두 정수의 곱이므로 영이 아닌 정수입니다. 사 번을 보면 R 플러스 S가 P분의 Q라고 나와 있는데 이 조건이 Q는 영이 아니다라고 돼 있으므로 R 플러스 S는 Q분의 P가 되어야 하므로 사 번이 맞지 않아 답은 사 번이 됩니다.
삼 번은 모든 양의 정수 n에 대하여 이의 n승은 n보다 큼을 증명하는 과정입니다. 가로서 n이 일일 때 차, 참임을 보인다. 이의 일 승은 일보다 크므로 참임을 알 수 있다. 그 다음 나로 n은 k일 때 이의 k승은 k보다 크다가 참임을 가정한다. 다에서는 n은 k일 때 성립하면 n은 k 플러스 일 일 때도 성립함을 증명한다. 이를 위해 나의 이의 k승이 k보다 크다의 양변에 이를 곱하여 이의 k 플러스 일은 이의 k보다 크다라는 식을 구한다. K는 일보다 큰 양의 정수이므로 이의 k는 k 플러스 일과 같거나 크고 그 결과 이의 k 플러스 일은 k 플러스 일보다 크다라는 식이 성립한다. 따라서 n은 k일 때 성립하면 n은 k 플러스 일일 때도 성립하므로 가나 다가 참이라서 수학적 귀납법에 의해 주어진 명제는 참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수학적 귀납법에서 n은 일일 때라고 정리하는 건 기본 단계라고 하고 n이 k임을 가정하는 것을 귀납 가정이라고 하며 n은 k 플러스 일이라고 가정하는 것을 귀납 단계라고 합니다. 따라서 가는 기본 단계, 나는 귀납 가정, 다는 귀납 단계이므로 답은 삼 번입니다. 다음은 모든 양의 정수 n에 대하여 일 플러스 삼 플러스 오 생략 이의 엔 마이너스 일은 n제곱이 성립함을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하는 과정이다. 다음 중 빈칸에 들어갈 순식의 순서로 옳은 것은 p의 n을 일 플러스 삼 플러스 생략 이의 엔 마이너스 일은 n의 제곱이라고 한다면 n에 일을 넣은 p의 일에서 일은 일 제곱이므로 참이다. p의 k가 참이라고 가정하면 p의 k 플러스 일은 p의 k 플러스 일 k제곱 플러스 가는 k제곱 플러스 나 이퀄 다의 제곱이므로 p의 k 플러스 일은 k 플러스 일의 제곱이다. P의 k가 참이면 p의 k 플러스 일도 참이므로 위의 명제는 참이다. 이에서 가는 p의 k 플러스 일이므로 p의 k 플러스 일은 일 플러스 삼 플러스 오 생략 이의 k 마이너스 일, 이의 k 플러스 일이다. 여기서 이의 일 플러스 삼 플러스 오 생략 이의 k 마이너스 일은 k제곱이 되기 때문에 k제곱 플러스 이 케이 플러스 일이다. 따라서 가는 이 케이 플러스 일이다. 여기에서 이 식에 의해서 나 역시 이의 k 플러스 이임을 알 수 있고 k제곱 플러스 이 케이 플러스 일은 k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이다. 따라서 다는 k 플러스 일이 되고 이의 명제는 참이다. 따라서 답은 이 번입니다.
오 번은 모든 실수 a, b에 대하여 a제곱이 b제곱이면 a는 b에 대한 반례를 보이고자 한다. 올바른 반례를 찾는 문제입니다. 일 번은 a제곱, a와 b가 같으므로 a제곱과 b제곱도 같고 a와 b도 같으므로 명제가 참이 되어서 답이 되지 않습니다. 이 번은 a와 b가 틀리지만 a제곱과 b의 제곱도 틀리므로 답이 되지 않고 삼 번도 마찬가지로 a제곱과 b제곱이 틀리므로 성립하지 않습니다. 사 번은 a는 마이너스 일, b는 일일 때 a제곱은 일이고 b제곱도 일이므로 a는 a제곱과 b제곱이 같다는 성립하고 a와 b는 등호가 달라 성립하지 않으므로 올바른 반례는 사 번이 됩니다. 육 번은 a와 b가 홀수일 때 두 홀수의 곱 에이비가 홀수임을 증명하라 라는 문제입니다. 두 정수 m과 n이 있을 때 홀수 a와 b는 각각 a는 이의 m 플러스 일, b는 이의 n 플러스 일로 표현하여 이때 p는 mn, 아, 피엠엔은 에이비는 사의 mn 플러스 이의 m 플러스 이엔 플러스 일입니다. 피엠엔은 이의 이 곱하기 이엠엔 플러스 m 플러스 n 괄호 플러스 일로 표현 가능하므로 이 명제는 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칠 번은 일보다 크거나 같고 사보다 작거나 같은 정수 n에 대하여 n제곱 플러스 일이 이의 n승보다 크거나 같음을 전수증명법으로 증명하는 문제입니다. 먼저 n에 일을 대입해 봤을 때 일의 제곱 플러스 일은 이이므로 이의 일 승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식이 성립합니다. n에 이를 대입하면 이의 제곱 플러스 일은 이의 이 승보다 크거나 같으므로 이 식도 성립합니다. n에 삼을 대입했을 때 삼의 제곱 플러스 일은 십, 이의 삼 승은 팔이므로 이도 성립하고 n에 사를 대입했을 때 사의 제곱 플러스 일은 십칠, 이의 사 승은 십육이므로 이의 식도 성립하여 이는 성립함을 증명할 수 있습니다. 임의의 실수 x, y에 대해 절대값 x 플러스 절대값 y는 절대값 x 플러스 y보다 크거나 같음을 증명하시오. 먼저 x는 영보다 크고 y는 영보다 크다 때 양변이 같습니다. 그리고 x가 영보다 크고 y가 영보다 작을 때 좌변은 일 번과 같고 우변은 x 마이너스 y가 되어서 좌변이 우변보다 작게 됩니다. 그 다음 x도, x가 영보다 작고 y가 영보다 크다고 가정할 때 이 번과 같이 우변이 마이너스 x 플러스 y가 되어서 좌변이 우변보다 작습니다. 그리고 x가 y보다 작, x가 영보다 작고 y가 영보다 작을 때 절대값이기 때문에 양변이 같아서 절대값 x 플러스 y, 절대값 y는 절대값 x 플러스 y보다 크거나 같다가 성립합니다.
양의 정수 n에 대하여 다음이 성립함을 수학적 귀납법을 이용해 증명하시오. 다음 식은 일 제곱 플러스 이 제곱 플러스 삼 제곱 플러스 생략 n제곱은 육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일 곱하기 이의 n 플러스 일입니다. 먼저 n은 일일 때를 먼저 해보면 일의 제곱은 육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삼은 약분이 되어 일입니다. 따라서 참입니다. 그 다음 n은 k일 때 일 플러스 이의 제곱 플러스 삼의 제곱 플러스 k제곱은 육분의 k, k 플러스 일, 이의 k 플러스 일 이것이 참이라고 가정하면 n은 k 플러스 일일 때 일의 제곱 플러스 이의 제곱 플러스 삼의 제곱 플러스 k의 제곱 플러스 k 플러스 일의 제곱은 육분의 k, k 플러스 일, 이 케이 플러스 일의 플러스 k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이 됩니다. 따라서 이 번의 식에 k제곱 플러스, 아니, k 플러스 일의 제곱을 더한 식이 됩니다. 이는 k 플러스 일 곱하기 육분의 k 곱하기 이의 k 플러스 일 플러스 육의 k 플러스 일 곱이 되고 이는 육분의 k 플러스 일 곱하기 이의 k제곱 플러스 칠 케이 플러스 육. 따라서 이는 육분의 k 플러스 일 곱하기 k 플러스 이 곱하기 이 케이 플러스 삼이 됩니다. 따라서 n은 k 플러스 일일 때 성립하므로 n은 k가 참이면 n은 k 플러스 일이다도 참이 됩니다. 따라서 주어진 식인 일의 제곱 플러스 이의 제곱 플러스 생략 n의 제곱 플러스 n의 제곱은 육분의 n, n 플러스 일, 이의 n 플러스 일이 참이 됩니다. 십 번은 양의 정수 n에 대하여 n이 이의 n승보다 작다라는 식을 성립함을 수학적 귀납법을 이용해 증명하는 문제입니다. 먼저 n에 일을 대입하면 일은 이의 일승보다 작으므로 참임을 알 수 있습니다. n에 k를 대입하면 k가 이의 k승보다 작다를 참이라고 가정할 때 또 n에 k 플러스 일을 대입합니다. K가 이의 k승보다 작다고 가정했으므로 여기다 이를 곱하면 이 케이는 이 곱하기 이의 k승, 이는 k 플러스 k는 이의 k 플러스 일승보다 작다. k 플러스 k는 k 플러스 일보다 크거나 같으므로 k 플러스 일은 이의 k 플러스 일승보다 작다가 성립합니다. 결과적으로 n이 k일 때 참이면 n은 k 플러스 일일 때도 참입니다. 따라서 n은 이의 n승보다 작다라는 명제는 참입니다. 십일 번 문제는 오보다 크거나 같은 정수 n에 대하여 n의 제곱이 이의 n승보다 작다라는 식이 성립함을 수학적 귀납법을 이용해 증명하는 문제입니다. 먼저 n에 오를 대입하면 오의 제곱은 이십오, 이의 오승은 삼십이이므로 오의 제곱이 이의 오승보다 작아 참이 됩니다. n에 k를 제곱 대입하면 k제곱은 이의 k보다 작다라는 식을 참이라고 가정해 봅시다. 이때 n에 k 플러스 일을 넣으면 k 플러스 일의 제곱은 k 플러스 k제곱 플러스 이 케이 플러스 일, k는 오보다 크거나 같으므로 k 플러스 일의 제곱은 k제곱 플러스 이 케이 플러스 일, 이는 k제곱 플러스 이 케이 플러스 k보다 작, 작습니다. 따라서 k제곱 플러스 삼 케이는 k제곱 플러스 k제곱보다 작고 이는 이 케이입니다. k제곱 플러스 일, k 플러스 일의 제곱은 이의 k제곱보다 작고 k제곱은 이의 k승보다 작으므로 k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은 이 곱하기 이의 k승보다 작고 이는 이의 k 플러스 일입니다. 결과적으로 n은 k일 때 참이면 n은 k 플러스 일일 때도 참이므로 주어진 식인 n의 제곱은 이의 n승보다 작다라는 식은 참이 됩니다. 십이 번 문제는 사보다 크거나 같고 이십보다 작거나 같다에 해당되는 짝수 n이 두 소수의 합으로 표현될 수 있음을 전수증명법으로 증명하는 문제입니다. 순서대로 대입해보면 n은 사일 때 사는 이 플러스 이이므로 참입니다. n은 육일 때 육은 삼 플러스 삼이 되므로 참입니다. n이 팔일 때 팔은 삼 플러스 오로 표현 가능하므로 참이고, n이 십일 때 십은 삼 플러스 칠, 오 플러스 오로 표현 가능하므로 참입니다. n이 십이일 때 십이는 오 플러스 칠로 표현 가능하므로 참입니다. n이 십사일 때 십사는 삼 플러스 십일, 칠 플러스 칠로 표현 가능하므로 참이고, n이 십육일 때 십육은 삼 플러스 십삼, 오 플러스 십일로 표현 가능하므로 참입니다. n이 십팔일 때 십팔은 오 플러스 십삼, 칠 플러스 십일로 표현 가능하므로 참입니다. n이 이십일 때 이십은 삼 플러스 십칠, 칠 플러스 십삼으로 표현 가능하므로 참입니다. 따라서 사보다 크거나 같고 이십보다 작거나 같다에 해당되는 모든 짝수 n은 두 소수의 합으로 표현될 수 있음은 성립됩니다.